윤상현 의원입니다. 국민의힘 기독인회 회장으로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부산지법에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청구된 손현보 목사 구속영장에 대한 영장실질심사가 진행됩니다. 이미 공개된 발언과 동영상 등으로 사실관계가 대부분 드러난 상황에서 도주나 증거인멸 가능성이 거의 없는 목회자에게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것은 지나친 과잉 조치이며 상식과 법 원칙에도 부합하지 않습니다. 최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에서 특검의 한국 교회에 대한 압수수색을 언급하며 만약 사실이라면 매우 나쁜 일일 것이다라고 유감을 표명한 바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종교의 자유 상황에 대한 국내외의 우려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주는 한 가지 사례입니다. 이러한 시기에 손현보 목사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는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는 듯한 인상을 주는 심각한 위험 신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종교와 정치가 모두 자유롭게 숨 쉴 수 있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국민 누구도 의심하지 않는 헌법적 가치 위에서 존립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이번 사안은 구속이 아닌 불구속 수사와 재판의 원칙이 지켜져야만 합니다. 사법당국은 국민 눈높이에 맞는 절제된 법 집행으로 사회적 신뢰를 지켜야 하며 정부 또한 국제사회가 대한민국을 종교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존중하는 나라로 평가할 수 있도록 기본권 보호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종교의 자유에 대한 국민적 국제적 신뢰가 걸린 중차대한 문제인 만큼 국민의힘 기독인회는 앞으로도 종교의 자유 그리고 헌법적 권리를 지키는 일에 흔들림 없이 함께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